여러분, 우리들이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들이 또 우리 가정이 행복하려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행복한 나라의 조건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 이 독일이 갖고 있는 비극에 대한 이 짧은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여러분, 독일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강대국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은 좀 경제적으로 조금 어려워졌다고 해도 그래도 아직까지는 아주 강한 강대국 중에 하나죠. 그런데 여러분, 부유하고 강한 이 독일의 이 사람들이 실제로 이 부유한 형편 속에서 자신들이 행복하다고 느끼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불행하다고 더 느끼면서 산다는 겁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돈이나 또 어떤 권력이나 힘이 또 능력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행복하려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 이 책의 저자가 그래서 이 독일인인데 자기네 나라의 사람들이 이 부유함에도 불구하고 불행하게 사는 것을 경험을 하고 행복은 뭘까? 행복하려면 뭘, 뭐가 있어야 될까? 이게 너무 궁금해서 행복에 관한 수만 개의 연구를 다 찾아봅니다. 그걸 다 분석해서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행복하다고 여겨지는 나라 열세 개의 나라를 찾아가요. 그래서 그 나라 국민 삼백 명을 만나서 인터뷰를 합니다. 당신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행복하다면 무엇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이 질문에 다양한 대답들이 나오거든요. 뭐 여러 대답들이 나와요. 어, 내가 행복해야 됩니다. 뭐 신뢰할 만한 사회가 있어야 됩니다. 어떤 이 공동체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 가지 대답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 열세 개의 국가 공통적으로 나온 대답이 있습니다. 열세 개 국가 공통적으로 시민들이 행복하려면 꼭 이게 필요하다고 대답한 공통된 대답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 모든 나라가 공통적으로 대답한 조건, 그것은 바로 화목한 가정입니다. 화목한 가정이요. 돈이 많든 적든 화목한 가정이 우리에게 행복을 준다는 겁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 환경, 문제가 있는 사회 환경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 가족이 서로 사랑하면서 화목하게 함께 보내는 시간을 가지면 가질수록 우리들은 그 어떤 상황에도 불구하고 행복감을 느끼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잠언 십칠 장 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마른 떡 한 조각만 집에 있어도 이 떡 한 조각 가족이 나눠 먹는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그 가정이 화목하다면 이 가정은 복되다라는 겁니다. 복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제육이 집에 가득해도, 집에 뭐 매일 제육이 가득해가지고 매일 제육볶음 먹고 고기 구워 먹고 숯불에 구워 먹고 스테이크 썰어 먹고 이렇게 넘치는 고기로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가족이 매일 싸우고 다퉈서 서로 얼굴도 안 보고 관계가 깨어져 있으면 절대로 그런 가정 구성원 한 명 한 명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상당의 모든 가정들 오늘도 주님 주시는 이 행복 가운데, 주님 주시는 화목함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는 우리 가정이 이렇게 화목함 가운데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화목함 가운데 행복한 가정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떤 조건이 필요한가? 이 말씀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눈 말씀 가지고 오늘 좀 함께 가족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정을 위한 조건 두 가지 중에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행복하려면, 우리 가정이 행복하려면, 화목하려면 우리에게 영적인 콩깍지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영적인 콩깍지의 은혜요. 여러분, 오늘 말씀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곱이 등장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야곱은 어떤 가정에서 살았냐면 말 그대로 집에 제육이 가득한데 화목하지 않은 가정에서 살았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아버지 이삭, 어머니 리브가, 그리고 형 에서, 그리고 야곱, 이렇게 네 명 사 인 가정이었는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 가정이 엄청난 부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 야곱의 가정이 농사를 짓는 것마다 백 배의 결실을 얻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대단하죠, 여러분. 일하는 것마다 백 배의 결실을 얻었다는 겁니다. 투자하는 것마다 백 배의 결실을 얻는 그런 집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정이 창대했고 왕성해져서 그 지역에서 큰 거부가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느 정도로 부자가 되었던지, 얼마나 재산이 많았는지 주변에 있는 이웃들이 시기할 정도로 그렇게 부자였다는 그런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얼마나 이 집에 제육이 많았겠어요. 그렇죠? 얼마나 매일같이 고기를 먹으면서 살았겠어요. 가축이 정말 많았다는 기록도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부자였는데 이 가정은 결코 화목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은 늘 경쟁하고 싸웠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는 서로 다른 자식들을 편애하고 서로 속이고 속이는 그런 사이였습니다. 여러분, 그 결과 가족이 흩어지게 되죠. 둘째 아들 야곱이 가족을 떠나서 도망가게 되고 가족이 흩어져서 살아가게 되는 이런 이산 가족이 되는 안타까운 가정이 바로 이 야곱의 가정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둘째 아들 야곱의 이 도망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내용이 등장하는 거예요. 야곱이 꿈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꿈에서 깨어나는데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야곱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보세요. 여러분, 십팔 절을 보면 무슨 내용이 등장하냐면 이 야곱이 하나님을 꿈에서 만나고 나서 아침에 깨어나자마자 길에서 베고 잤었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삼고 그 자리에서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기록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돌을, 길에서 굴러다니는 돌을 예배의 도구 삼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돌은 야곱이 지난밤에 그냥 잠을 자려고 베고 잤었던 그런 돌입니다. 여러분, 어떤 학자들은 이 돌이 어, 정말 머리에 베고 자는 그런 돌이 아니었을 것이다. 야곱이 이 돌을 가지고 있다가 이, 그냥 이 그 밤에 이 야외에서 그냥 잠을 잤기 때문에 이 돌을 가지고 있다가 강도들이나 혹시 모를 들짐승이 자신을 덮쳤을 때 방어하기 위한 용도로 가지고 있었던 돌일 것이다, 이렇게 추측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여러분, 이 돌이요, 이 돌, 야곱이 이전까지는 잠을 자거나 무기로 쓰거나 어쨌거나 내 생존을 위한 물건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게 바로 이 돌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 아침에 야곱에게서 시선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이 돌이 그냥 길바닥의 돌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너무도 가치 있는 도구, 물건으로 보게 되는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이 야곱이 지금 아무 의미 없는 길바닥의 돌에게서도 의미와 가치를 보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게 되는 영적인 콩깍지가 이 야곱의 눈에 씌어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콩깍지 하면 뭐 우리가 다 이렇게 이해를 하죠. 어, 두 남녀가 사랑에 빠졌을 때, 그렇죠? 두 남녀가 사랑에 빠졌을 때 완전히 눈이 멀어가지고 서로의 단점까지 다 예뻐 보이는, 그렇죠?
서로의 단점까지 멋있어 보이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게 이 콩깍지에 씌이는 거죠. 그냥 제정신 아닌 겁니다. 그죠? 다들 경험하셨잖아요. 그죠? 이 상태를. 그죠? 그런데 여러분, 어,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사랑에 빠진 남녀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 서로 서로 간에도 이 콩깍지가 씌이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제가 전에 이 교회 전도사, 전에 교회 이제 전도사 시절에 같이 사역하던 이 전도사님이 첫 아이를 낳으신 거예요. 첫 아이를 낳으니까 얼마나 예뻤겠어요. 얼마나 귀해 보였겠어요. 모든 게 다 예쁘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다니는 겁니다. 애가 꼼지락꼼지락 하는 것도 너무 예쁘고, 애가 막 소리 질러서 우는 것도 너무 예쁘고, 심지어 애가 낳은 그 응가도 예쁘대요. 그래서 저한테 목사님도 그랬죠? 라고 하는데 제가 대답을 못하고. 네. <laughs> 네. 어, 여러분, 우리가 가정 안에서도 우리들이 서로 서로 이 콩깍지가 씌어서 모든 것이 다 예뻐 보이고 모든 것이 너무 귀해 보이는 그런 일들이 우리들에게 벌어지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러분들도 지금도 가정의 자녀들, 아이들이 다 사랑스러우시죠? 너무 예뻐 보이시죠? 너무 아름다워 보이시죠? 여러분, 늘 우리 상당의 모든 가정들, 가족 서로 서로를 볼 때 사랑스러워 보이고 존귀해 보이는 이 영적인 콩깍지를 하나님께서 늘 우리 눈에 씌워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길바닥의 이 돌멩이도 예배의 도구로 보게, 보이게끔 하는 이 영적인 콩깍지의 은혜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영적인 콩깍지의 은혜가 나중에 이 야곱이 형 에서를 다시 만났을 때까지 계속 이어지거든요. 여러분, 창세기 삼십삼 장 십 절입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십 절 하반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여러분, 지금 야곱이 뭐라고 하고 있냐면 형 에서를 오랜만에 다시 만났는데 이 형 에서의 얼굴을 보고, 아, 내가 지금 형님 얼굴을 보는데 하나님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로 설명이 안 되는 장면이죠. 여러분, 지금 이게 굉장히 이상한 장면입니다. 여러분, 형 에서의 얼굴이 어떻게 하나님 얼굴 같았겠어요? 말이 안 되죠. 여러분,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에서가 얼마나 털이 많아, 그렇죠? 얼굴이 붉고 그렇게 털이 많아, 얼굴에 온통 털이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사냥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거칠고 무서운 얼굴이었을 텐데, 그런데 야곱이 보기에, 동생 야곱이 보기에 형 에서의 얼굴이 하나님 얼굴 같아 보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콩깍지가 씌인 거죠.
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이게 설명이 안 되는 겁니다. 다른 걸로 설명이 안 되는 겁니다. 눈에 콩깍지가 씌어져서 나를 죽이려고 했었던 가족, 내게 상처를 주고 관계가 너무도 어려운 내 가족이 하나님의 얼굴처럼 보인 겁니다. 영적인 콩깍지의 은혜가 임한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야곱과 에서의 화해가 일어납니다. 화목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가족이 화목하고 행복하려면 무엇보다도 우리 가족이 서로 서로를 하나님의 얼굴로 보게 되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서로 서로가 너무도 사랑스러워 보이고 존귀해 보이는 이 영적인 콩깍지가 다 씌워지는 이런 은혜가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어, 제가 큐티 사역을 담당하고 있는데 한 번은 교회 집사님에게 이런 전화가 온 적이 있어요. 여러분, 남편분하고 이제 같이 큐티를 하면서 어, 부부 큐티를 하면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렇게 이루고 싶은 그런 이 어, 갈망이 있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어, 그 귀한 마음에 큐티 이제 초급반, 중급반 뭐 이렇게 다 들으시고 돌아가서 부부 큐티를 시작하신 겁니다. 아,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죠. 부부가 이렇게 말씀을 펼쳐서 묵상을 하고 나누는 이 부부 큐티를 시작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집사님이 저에게 전화를 하셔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 남편이 하는 그건 큐티가 아니에요, 목사님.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그건 큐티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말로 설명을 할 수가 없다고, 그건 재앙이라면서 막 이렇게 저한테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뭐라고 대답을 하겠어요? 맞아요, 집사님. 남편분이 하신 그건 재앙이에요. 이렇게 대답을 할 수는 없었겠죠. 네, 그러면 큰일 나죠, 여러분. 여러분, 누가 처음부터 잘할 수 있을까요? 누가 처음부터 큐티를 잘할 수 있을까요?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래도 잘 들어주시라고, 격려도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라고. 그러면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다 보면 조금씩 좋아지실 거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여러분, 이런 우리 상당의 가정들마다 가족 서로 서로에게 영적인 콩깍지가 씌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서로를 더 사랑스럽게 보고 또 존귀하게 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화목함의 행복을 누리는 우리 상당의 모든 가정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상당의 모든 부부들, 우리 아내분들, 집에 누워있는 남편을 볼 때마다 너무 존귀해 보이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상당의 모든 남편분들, 집에서 늘 매일같이 잔소리하는 우리 아내들을 볼 때마다 너무도 사랑스러워 보이고 귀해 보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 아버지 어머니를 볼 때마다 아빠가 왜 저래, 우리 집은 왜 저래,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아빠 엄마가 더욱 존경스럽고 사랑스러워 보이는 이런 영적인 콩깍지가 다 씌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또 우리 부모님들이요, 우리 자녀들을 볼 때마다 왜 저렇게까지밖에 못할까, 공부를 하는 건가, 교회를 제대로 다니는 건가, 뭘 하는 건가, 이런 시선들이 다 우리 아이들을 보면 볼 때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은 은혜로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서로를 우리가 바라볼 때 가정의 화목함의 행복이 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 모두를 참된 행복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정을 위한 두 번째 조건입니다. 우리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는 이 영적 회귀 본능의 은혜가 우리 가정에 필요합니다. 영적인 회귀 본능이요. 여러분, 우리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아멘. 여러분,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돌멩이를 가지고 예배를 드린 이 야곱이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서원하는 그런 장면이 등장하는 겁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고 나를 평안하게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돌아가게 하시오면 이라는 이 말은 돌아가게 하시리니 라고 하는 이 강한 확신으로 번역하는 게 좀 더 맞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야곱이 지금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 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고 나를 언젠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 여호와 앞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족이 깨지고 도망길에 오른 지금 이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것은 언젠가 이 모든 것이 다 회복될 것이고 나는 다시 회복된 가정의 자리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신 이 자리, 이 예배의 자리로 돌아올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야곱에게 자기 가족에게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겠다는 이 영적 회귀 본능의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상당의 모든 가정들에게도 이 영적인 회귀 본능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정이 어려울 때, 세상의 여러 상황에 우리 가족들이 휩쓸려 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영적인 회귀 본능을 심어주셔서 다시 이 자리에 주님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우리 모든 가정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회복된 가정이, 가정의 자리로 돌아오게 되는 은혜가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 우리 신앙생활, 경건생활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기도도 있고 또 큐티도 있고 우리 신앙생활, 경건생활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가 정말 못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게 목사지만 아, 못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뭔 줄 아세요? 금식입니다. 금식. 금식이요. 금식.
네, 제가 금식 트라우마가 있어요. 금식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뭐냐면 제가 어렸을 때 유치원, 초등학교 다녔을 그때 명절 때마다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저희 아버지가 저랑 누나들을 데리고 늘 명절 때마다 기도원에 갔습니다. 금식 기도원이에요. 늘 한결같이 갔어요. 명절 때마다 우리는 기도원이었어요. 친척을 만나질 못했습니다. 친척을 만난 적이 없어요. 명절 연휴 내내 기도원에 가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 나이에 금식을 시킨 거예요. 명절에. 다른 친구들은 명절만 되면 여러분 잘 아시죠? 세뱃돈 받고 용돈 받고 놀고 맛있는 거 먹고 막 그러는데 저는 명절 때마다 기도원에 끌려가가지고 금식을 했거든요. 여러분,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명절 오는 게 참 좋잖아요. 저는 정말 싫었습니다. 명절이 안 왔으면 좋겠다. 왜 내가 굶어야 되지? 이 생각에 <laughs> 명절이 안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네. 그래서 여러분, 아직도 제 어린 시절에 생생한 기억이 있거든요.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이 남는 그 기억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그렇게 자주 데려갔었던 이 파주 오산리 기도원에 설날에 너무 배고파서 제가 그 예배당 그 장의자에 그냥 계속 누워 있었거든요. 근데 그 장의, 예배당 장의자에 누워 있는데 천정이 이 빙글빙글 돈, 돌았던 <laughs> 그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무슨 기도를 했겠어요? 기도원에 가가지고 무슨 기도를, 배가 그렇게 고파가지고 매, 매번 가면 늘 배고파가지고 그 예배당 장의자에 그냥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왔어요. 저는 그때 제가 왜 그렇게 기도원에 끌려가서 금식을 해야 되는지 이해를 잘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참 이상하죠? 제가 나중에 성인이 되고 나서 이십 대 때, 어, 이십 대 후반에 제 인생에 너무도 힘든 순간이 한번 찾아왔습니다. 너무 힘든 순간. 그런데 그 힘든 순간에 저에게 불현듯이 떠올랐던 것이 바로 파주 오산리 기도원에 제가 늘 가면 누워 있었던 그 장의자가 생각나더라고요. 그 장의자요. 이, 그냥 이 장의자요, 여러분. 그리고 크게 생각이 나면서 그 힘든 그 순간에 아, 내가 지금 그 자리로 돌아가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자리로 정말 바로 갔습니다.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그 기도원 장의자에 누워서 제가 삼 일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누워있다가 삼 일째에 저를 찾아온 예수님을 만나고 제가 회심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오늘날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 저는 정말 몰랐는데 제가 어렸을 때 끌려갔었던 그 금식 기도원의 그 경험 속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영적인 회귀 본능을 저에게 심어주신 거죠.
내 인생 정말 중요한 순간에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내 회복의 자리, 내 가정의 회복의 자리로 돌아갈 이 영적인 회귀 본능을 저에게 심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 아버지에게 너무도 감사하고 있습니다. 너무 <laughs> 진짜예요. 진짜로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상당의 모든 가정들에 하나님께서 바로 이와 같은 영적인 회귀 본능을 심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새벽부터 이 교회에 끌려 나온 우리 친구들, 도대체 내가 여기 왜 끌려와 있는지 모르겠죠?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랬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새벽부터 이게 무슨 짓을 하는 건가? 이해를 할 수 없고 내가 지금 뭘 하는 건가? 잠만 자고 싶고 막 이렇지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새벽에 귀하게 이 자리에 끌려 나온 우리 상당의 모든 친구들에게 영적인 회귀 본능을 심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언젠가 우리 친구들 인생의 가장 너무도 중요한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는 은혜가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상당의 가정들, 가정의 앞날에 어떤 크고 작은 일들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늘 이 자리가 생각나게 해주시고 이 자리로 돌아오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내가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는 은혜가 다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 귀한 영적 회귀 본능을 우리 상당의 모든 가정들에게 다 심어주셔서 참으로 행복하고 그리고 화목한 가정들 다 되게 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칠월 첫째 주 온가족 새벽 예배로 모였습니다. 우리 안에 행복한 가정을 꿈꾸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행복을 추구하지만 행복한 가정을 이루지 못하면 그 어떤 것도 행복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성령 하나님 주신 귀한 가정, 서로가 서로에게 충실하며 서로 사랑하고 협력하며 아름다운 가정을 잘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 안에서 아름다운 것들이 경험이 되게 도와주시고 좋은 추억과 기억을 가지고 영적인 자산을 날마다 날마다 계속해서 확장시켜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어린 자녀들이 참으로 어려서부터 이렇게 부모님의 손을 붙잡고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영문도 알지 못하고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도 있지만 점차적으로 그 아이들의 인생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주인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같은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들이 앞으로 살아갈 앞으로의 미래는 너무나도 치열한 경쟁과 또 어찌할 바 알지 못하는 불확실성의 그런 미래 속에서 살아갈 터인데 하나님, 주님께서 저들의 삶을 지켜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시간의 창조자의 역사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 저들의 인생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인생의 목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온전하게 의지하며 살아갈 때 저들이 속해 있는 모든 기관과 단체와 학교와 모든 직장과 그곳에서 탁월한 영적인 능력을 나타내며 하나님 영적 리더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상반기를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하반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지난 시간도 지켜주심에 감사를 드리고 하반기에도 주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을 바라보며 힘차게 달려나가는 우리 상당의 모든 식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칠월 팔월 여름 수련회가 있습니다. 여름 캠프가 있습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 수련회 캠프에 참석해서 예수님 꼭 만나게 도와주시고 영적으로 더욱더 한 단계 상승하는 하나님 소중한 잔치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시선이 하나님의 시선을 닮게 하시고 그 시선 따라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기쁨이 되는 삶이 펼쳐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의 역사가 언제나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행복을 누리며 그 행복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예배드린 주의 백성들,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건강과 자녀들의 앞길 위에, 이 나라 민족 흩어진 모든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